오늘 이 신약성경 디도서 말씀의 배경은 지중해 한가운데에 있는 큰 섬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섬의 이름은 그레데 섬이죠. 그레데 섬에서 디도가 사역을 하고 있고 그 사역을 하고 있는 디도에게 사도 바울은 편지를 보냈습니다. 누구에게 편지를 보냈냐 하면 두 사람에게 그 편지를 보냈습니다. 세나와 아볼로에게 편지를 보냈고 발신은 사도 바울이고 수신은 디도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레데 섬에 처음으로 간 것이 로마를 가는 그 항해 일정 가운데 우연히 바람으로 인하여서 그레데 섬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로마에서 돌아와서 자기가 전도하고 양육했던 제자 디도를 데리고 그레데 섬에 가서 사역을 하다 바울은 먼저 에베소로 떠나고 그의 사랑하는 참아들 디도를 남겨놓고 간 후에 지금은 이제 디도를 오라고 편지를 하는 내용이 디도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또 더불어서 중요한 디도서의 핵심 구절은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오 절 말씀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남겨둔 이유는 남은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려 함이니.
하려
아멘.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함이라고 바울은 편지하고 있습니다. 각 성이라 하면 여러 성이 있었겠죠. 장로들을 세우라 하면 한 성에만 장로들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성에 여러 장로를 세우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또 남은 일이 있습니다. 디도에게. 이 그레데 섬의 여정을 잠깐 우리 사도행전에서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배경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디도서 삼 장으로 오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사도 바울이 로마로 항해하는 그 과정을 항해일지처럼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같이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고 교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잠깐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이사랴에 있다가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여서 로마로 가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기 로마로 가기 위하여서 배를 타고 항해하는 가운데 작은 배를 타고 갔었나 봅니다. 작은 배를 타고 가다가 큰 배로 갈아타고 나서는 풍세가 허락하지 않아서 흘러 흘러 이 배가 그레데 섬에 이르게 됩니다. 그레데 섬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미항은 아주 작은 항구였던 것 같습니다. 미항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라세아시에서 가까운 미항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바울은 삼 개월을 그레데에 머문 후에 다시 배를 타고 항해를 하여서 우리가 잘 아는 광풍을 만나죠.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힘들게 힘들게 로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후에 바울은 이 삼 개월 동안 그레데 섬에 머물렀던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땅에서 만났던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 땅 또한 복음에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참아들 디도를 데리고 사역지로 방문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다시 디도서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디도는 이 년 정도를 이 그레데 섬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 그레데 섬은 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 그 사람들은 되게 거짓되고 완악하고 거짓 진리가 이, 이단이 흥망하는 가운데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그레데 섬은 지중해 한가운데 있는 섬이었는데 크기가 제주도의 사 점 오 배 정도 되는 섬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역하는 바탐섬의 한 열다섯 배 정도 되는 섬이 이 그레데 섬인데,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또 일 세기 때 이 그레데 섬에 사는 인구는 백만 명 가까이 되는 인구가 살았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 시대의 가장 큰 도시는 로마였겠죠, 물론. 두 번째로 큰 도시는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이 로마에서 알렉산드리아, 남쪽에 있는 이 알렉산드리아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중해를 항해하면서 중간에 거쳐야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이, 그 섬이 이 그레데 섬이었습니다. 이 그레데 섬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단에 의해서 먼저 많은 거짓 지식들을, 정보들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보다 또 많은 이단들이 증거하고 가르치는 것에 더 현혹되어서 많은 교회가 또 많은 공동체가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디도에게 남은 일을 처리하라는 이야기는 바른 교훈으로 그레데에 있는 성도들을 양육하여서 그들을 진리의 복음 앞으로 온전히 인도하고 각성의 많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교회 공동체로, 조직교회로 만들기 위하여서 장로들을 세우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장로들에 대한 그 권면이 일 장 그 후반부에 나오고 있습니다. 장로들이 가, 가져야 할 덕목들이 기록이 되고 있고, 그 후에 이 장으로 넘어가서는 각 교회 성도들, 나이 드신 분들 남녀와 젊은 남녀와 또 종들이 가져야 할 덕목들, 교회 안에서 갖춰야 할 것들에 대해서 가르치고, 마지막으로 그 삼 장으로 넘어와서 이제 디도에게 하고 싶었던 말, 이제 디도야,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아직 보내지 않았습니다. 아데마 또는 두기고를 디도의 후임으로 그레데 섬으로 보낼 예정이니 그때 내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니고볼리는 성경에 이곳에 딱 한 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전까지의 바울의 지도, 바울의 선교 여행은 일 번 지도 부탁드립니다, 간사님. 네, 바울의 로마 가는 그 여정이었는데, 이전까지 바울의 전도 여행은, 바울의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은 고린도와 에베소와 데살로니가, 빌립보, 둥그런 이 그리스 동쪽 해안과 또 터키, 서, 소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에게해라는 그 중앙에 있는 바다를 중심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이 니고볼리는, 다음 지도를 볼까요? 그리스 서쪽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지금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한 이후에 아직까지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던 니고볼리라는 도시로 가서 복음 증거를 하기 위하여서 나도 그리로 갈 테이니 너도 후임자를 보낼 테이니 디도야 어서 빨리 와서 겨울이 오기 전에 나와 함께 동역을 하자라고 바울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니고볼리가 어떤 도시였냐 하면은요, 니고볼리 이제 지도를 볼까요, 간사님? 니고볼리는, 아, 이 사진은 이제 그레데 섬 사진입니다. 네, 니고볼리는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많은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 로마 제국 당시에 교통과 통신의 중심지였습니다. 또한 로마와 그리스 또 소아시아를 연결하는 수평으로 연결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원래 이 니고볼리라는 도시의 이름은 악티움이라는 도시였습니다. 로마 황제 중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가장 뛰어난 황제가 이름이 옥타비아누스 황제였습니다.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황제가 되기 이전에 마지막으로 큰 전투를 이 악티움에서 벌이는데 마크 안토니와 전쟁을 하여서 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로마의 황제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옥타비아누스 황제는 로마의 황제로 등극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아우구스투스라는, 아우구스투스라는 이름으로 황제 이름을 바꾸면서 자기가 마지막 전쟁하였던 이 도시를 승리의 도시 니고볼리라는 이름으로 바꾸게 됩니다. 로마 황제와 많은 로마 사람들은 이 니고볼리라는 도시를 볼 때마다 큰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기억했을 뿐만이 아니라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어떻게 황제가 되었고 그 전쟁에서 어떻게 지혜와 힘을 발휘하여 전투에서 승리하였는지 기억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적인 힘과 무력으로 전쟁에 승리하여서 로마의 황제가 되었다면 사도 바울은 아직 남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사랑의 복음으로 그 땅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기 위하여서 니고볼리로 사역지를 정하고 디도를 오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라고 기록을 합니다. 지중해는 십일월 십일일부터 삼월, 다음에 삼월 이십오일까지는 배가 다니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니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니지 못한다고 합니다. 겨울철에 풍랑이 심해서기도 하고 항구가 얼기 때문에 배가 운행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배가 교통편이 선편이 끊기기 전에 어서 빨리 디도에게 니고볼리로 출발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디도에게 있어서 이 바울이 보낸 이 디도서 서신은 디도의 출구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그 완악하고 이단이 흥왕하고 또 말 듣지 않고 거짓말이 흥왕한 그 성도들과 그 각 성에서 사역하던 디도에게 이제는 수고한 그것을 뒤로하고 후임자를 보낼 터이니 이리 와서 나와 같이 동역하자라고 바울이 초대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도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디도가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복음 증거와 또 교회를 감당하고 각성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장로들을 세우면서 그 탁월한 영적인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디도와 함께 드림팀을 이루어서 손발이 잘 맞는 디도와 복음을 니고볼리에서 전하기 위하여서 부르고 있는 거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디도에 대해서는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한 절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양육하고 자기가 키운 이 제자, 이 사역자 디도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표현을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가 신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사역하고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고 얼마나 신실한 종이었는지 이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 있, 있습니다. 이런 디도와 함께 동역하는 바울은 빨리 겨울이 오기를, 빨리 시간이 지나서 디도와 니고볼리에서 재회하기, 재회할 수 있기를 기다리면서 이 편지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지중해 가운데 많은 배들이 있지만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이동하는 이유는 로마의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왕, 황제를 만나야 하거나 혹은 황제의 명을 갖고 가는 사람들이 배를 타고 이동을 하였는데 그 배가 타고 이동하는 사람, 배를 타고 이동하는 사람들을 나그네라고도 하고 때로는 그 사람들이 필요한 것들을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제공하기도 했지만 오늘 바울은 디도에게 보낸 편지를 통하여서 이 편지를 가지고 간 세나와 아볼로를 도우라고 또한 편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율법교사 세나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 세나와 아볼로는 언변이 뛰어나고 성경 지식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볼로에 대해서는 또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아멘. 에베소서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에게 양육을 받은 이 아볼로는 후에 아가야 고린도로 가서 사역을 하고 고린도에서 사역을 하다가 이렇게 또 바울의 명을 받고 세나와 함께 편지를 가지고 디모, 디도를 방문한 후에 이후에 거기에서 필요한 것들을 채움받아서 알렉산드리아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가게 됩니다.
오늘 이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 때 감당하지 못하였던, 복음 증거하지 못하였던 그리스의 서쪽 니고볼리로 도시를 통하여서 동서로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복음의 선교적인 전략을 세웠고요. 로마와 또 지중해 가운데 있는 그레데 섬과 남쪽에 있는 알렉산드리아에 있는 로마의 그 지중해를 세로로 연결하는 그 세로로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세나와 아볼로를 알렉산드리아로 파송하는 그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니고볼리에서 한 겨울, 사 개월, 길어야 오 개월 정도의 시간을 전심전력을 다하여서 복음을 증거하고 이후에 로마로 가게 됩니다. 니고볼리에서 사역을 하면서 바울이 들었던 소식은 그 당시 네로 황제의 핍박으로 인하여서 로마가 다 불타고 대화재로 인하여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고 있으며 또한 베드로가 이미 순교하였다는 소식을 사도 바울은 이미 들었습니다. 니고볼리에서 바울은 디도와 함께 사역을 하면서 로마에 남아있는 지도자가 없이 목자 잃은 양같이 배회하고 있는 많은 성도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속히 로마로 가서 그들을 추스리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위하여서 함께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었던 것이 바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요즘 아프가니스탄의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여성과 아이들이 핍박을 받고 있고 인격이, 인권이 무시되고 있고 쉽게 그들을 총으로 죽이는 그 탈레반들 정권 앞에서 그들을 두고 나온 사역자가 있다면, 혹은 그들 가운데 사역자가 있다면 얼마나 뜨거운 심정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 가운데 또 순교한 교회 지도자가 있다면, 교회 리더가 있다면 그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가족을 위하여서 얼마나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고 있을까요? 오늘 아프가니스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비슷한 박해와 핍박의 현장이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고 있는 그 니고데모의, 니고볼리에서의 그 사역의 시간 시간들마다 아침으로 낮으로 밤, 밤으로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핍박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또 남겨진 그 흩어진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 하루빨리 뱃길이 열리기를 기대하고 기대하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니고볼리에서 출발한 배가 가장 빨리 이탈리아 반도로 도착할 수가 있고 그곳에서부터 육로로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을 통하여서 가장 빠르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니고볼리라는 도시에서 바울이 마지막 사역을 하게 됐다고 문헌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겨울을 나기로 작정하였다는 이야기는 겨울을 디도와 같이 만나서 휴가를 보내거나 여유를 갖거나 충전하기 위해서 겨울을 보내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겨울 기간 동안에 배가 뜨기 전까지 전심전력하여서 영혼 구원하고 복음 증거를 하기 위하여서 작정하였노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작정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니고볼리에서 사역을 끝으로 작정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작정한 것은 로마에 가서 성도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로하고 행여 내가 죽는 그 순간이 올지라도, 순교하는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그들을 위하여서, 복음을 위하여서 순교를 해야겠다는 마음의 다짐을 가졌다는 표현이 여기에 나오는 작정하였노라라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튜브로 함께 또 예배에 참여가 있는, 참여하고 계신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오늘까지 살아오시면서 큰 질병이나 혹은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들 앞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실 때 어떠한 작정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주님, 이번에 살려주신다면, 이 질병에서 낫기만 한다면 주를 위해 남은 여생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주님과 제가 이러저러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작정을 해보신 성도님들이 계신가요? 그러한 작정을 하였지만 혹은 아련하게 또 잊고 계신 성도님들 혹 한 분이라도 계신가요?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주님 앞에 또 성도들 앞에 작정을 하였습니다. 오늘 팬데믹으로 어렵고 고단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님들과 저에게도 바울과 같은 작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도전합니다. 가족들과 사랑하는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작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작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나의 사업을 위해서 주님, 이것만 기도 응답해 주신다면 제가 주를 위하여서 이러이러한 것을 작정하겠습니다라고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숨을 내어놓고 작정하였던 사도 바울처럼 성도님들의 목숨을 내어놓고 간절한 그 한 가지를 작정하는 이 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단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나중에 무엇을 남기시겠습니까? 한 번뿐인 인생, 물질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한 우리 부모들의 노력과 그들의 도움 또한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 기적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분들의 수고와 땀과 또 초기 많은 내한 선교사님들의 눈물의 기도와 그들의 희생과 피값으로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 발전이 있었고 우리 교회의 부흥이 있었고 오늘 우리가 주의 자녀로 은혜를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요구하지 않는 일에 너무나 열심인 오늘을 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 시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도 내 것이 아니고요. 물질도 내 것이 아니고요. 건강도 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가진 시간과 물질과 건강을 청지기란 마음으로 날마다 고백하고 주를 위하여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주님의 때에 주님의 셈법으로 주를 위해 드리는 것, 이러한 성도가 선한 청지기인 줄 믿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바뀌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우리가 잘 아는 짐 엘리엇 선교사가 있습니다. 짐 엘리엇은 휘튼 대학을 졸업하고 전도 유망한 청년이 결혼을 하자마자 바로 남미에 선교사로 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원주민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며칠이 지나서 몇 달이 지나서 발견되었는데 후에 그의 일기장에 나온 기록이 우리의 마음을 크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한 말이 이렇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 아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 모두 천국에 갔을 때 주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우리 주님이 물으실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질문하실 겁니다. 이 질문은 객관식이 아닙니다. 서술형이 아닙니다. 오엑스입니다. Yes, no라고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만점 아니면 영 점을 받아야 되는 그 주님의 질문입니다. 나는 너를 위해 피 흘려 주었는데 너는 내가 맡긴 사명을 완수했느냐? 나는 너를 위해 피 흘려 주었는데 너는 내가 맡긴 사명을 완수하였느냐? 자신 있게 네 주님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아볼로와 세나가 가기 전에 급히 먼저 그들을 디도에게 보내라고 십삼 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볼로의 고향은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 알렉산드리아에 사도 바울은 방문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로마의 제이의 도시인 그 알렉산드리아에 많은 영혼이 있고 아직까지 그들의 영혼이 주를 모르고 복음을 듣지 못한 사실을 안 바울은 아볼로와 세나를 보내서 그 땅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귀한 사명을 이 둘에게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맡긴 이 사명을 감당하기 앞서서 이들이 그레데 섬에 들려서 디도를 통하여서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디도의 도움이 아니고 명확히 보자면은 그레데 섬에 있는 교회들, 각 성에 있는 성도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그들의 선한 일을 통하여서 이들이 필요한 것들을 충분히 채움을 받고 알렉산드리아로 갈 수 있도록 디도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원어에 보면 좋은 일이나 힘쓰기를 한다는 것과 비슷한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일, 힘쓰는 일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복음 증거를 위해서 함께 동역하는 것, 열매 맺기에 함께 힘을 더하는 것이 주님 앞에 열매 맺게 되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로마 제국의 심장인 로마 중심으로 나아가기 위한 바울은 니고볼리라는 그 승리의 도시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로마로 향하였습니다. 함께 동행하였던 디도는 후에 바울과 같이 로마에 간 후 나중에 달마디아라는 지역으로 와서 다시 사역을 하게 됩니다. 달마디아는 니고볼리가 속해 있는 지역의 이름이었습니다. 미처 사역을 마치지 못한 디도는 함께 바울과 로마에 간 후에 후에 다시 달마디아에 있는 니고볼리로 돌아와서 남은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일의 기회는 언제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회의 문이 늘 열려 있지 않습니다. 복음 전도를 위해 떠나는 세나와 아볼로의 부족함을 함께 해주는 것이 주님 앞에 열매 맺는 일이요, 주님 기뻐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복음 증거와 선교 확장을 위해 빅픽처가 이제 디모데 삼 장 후반절에서 그려졌습니다. 그리스 서쪽 해안을 통하여서 복음이 더 증거되고, 또한 지중해 남쪽에 있는 알렉산드리아를 중심으로 지중해 남쪽의 복음이 증거가 되는 이 바울의 선교 전략을 통하여서 온 로마가 복음화가 되고 마침내는 국교, 국교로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결과를 나중에 드러나게 되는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앉아서 이렇게 편하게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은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은 거저 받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오늘 하루가 지나면 또 한순간이 지나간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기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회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죠. 백삼십육 년 전에 제물포항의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선교사를 통하여서 이후로 많은 엘리트 선교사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신학교를 세우고 독노회를 세워서 노회를 세우고 장로를 세우고 목회자들을 양성하면서 오늘의 한국의 교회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거저받은 이 복음, 이제는 우리가 이 복음을 흘려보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거대한 선교의 수레바퀴가 성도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가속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바이러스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해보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교회와 선교의 미래를 정하는 큰 방향과 흐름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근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